확실히 부산 분들이 너무 잘 즐겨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여러분 나이스!
진짜 텐션 좋다. 역시 부산 짱!
와, 근데 엄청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. 오늘 저희 뒤에 끝까지 차 있는 거 보이세요, 멤버들? 엄청 많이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!
오늘 아니 저기 깃발 보면은 뭐라고 써있냐면 마 RIIZE 왔다!
RIIZE 왔다잉.
와, 저기 한자로 라이즈인가요?
저기 우락부락도 있는데요? 우락부락? 저거 한자요?
어,
저 제 이름이에요.
진짜?
박원빈, 아 박원빈이야?
네, 박원빈. 네.
락이다.
어, 어, 어.
맞아 맞아.
오.
성찬이 형, 혹시 우락밤도 락인가요?
네. 우락밤도 락이다!
야! 제가 진짜 오늘 이 락 페스티벌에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. 어, 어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. 어, 조금 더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여러분?
오케이.
날씨가 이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할 수 있죠?
여러분 혹시 춥진 않아요? 괜찮아요? 오케이, 그럼 됐어요. 그 맞아. 저희 그 최근에 제가 타로 형이랑 부산에 놀러 갔다 왔거든요.
오. 맞아요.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멤버 원빈이가 울산 출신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얼마 전에 추석 때 다 같이 내려왔어요, 여기.
그때 저희 뭐, 뭐 했었죠?
뭐 해운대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뭐 예쁜 바다도 보고.
네, 그쵸, 그쵸. 네.
광안리 갔어요, 광안리?
응?
광안리.
광안리는
광, 광안리는 못 갔어요.
아, 광,
아 맞아 맞아 맞아.
네.
광안리 이것 뭐예요? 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 여기가 너무 예쁜 곳도 많고 좋은 곳이 많아서 저는 좋은 추억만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부산.
저희 박마첼 팬사인회 때도 여기 왔었잖아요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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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요. 그때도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게 즐기다 간 것 같아서 오늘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자, 그러면 지금 분위기, 어, 분위기 너무 좋고 비도 살짝 멈추는 느낌인데 한번 다음 곡 바로 가볼까요?
와, 이 섹션 정말 기대되는데요. 여러분, 이 섹션 저희가 정말 체력 소모가 클 거거든요. 그만큼
와.
가볼까요, 멤버들?